맘모톰 시술은 이제는 일반인들에게도 흔히 알려져 있습니다. 그만큼 많은 병원에서 맘모톰 시술을 행하고 있다는 말입니다. 맘모톰 시술은 꼭 필요한 경우에 시행했을 때 정말 좋은 진단검사법이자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유방에 혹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맘모톰 시술로 제거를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수술의 일종인 만큼 그에 따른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 환자가 겪어야 하는 신체적, 심리적, 그리고 경제적 부담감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. 가장 정확한 진단이 치료의 중요한 시작입니다. 정확한 진단을 통해 꼭 필요한 경우에만 맘모톰 시술을 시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